조금 미끄러졌을 뿐인데 뼈가 부러졌어요. 넘어지고 나서 병원에 몇 달 동안 입원했습니다. 시니어분들께 가장 많은 응급사고는 무엇일까요? 바로 낙상, 즉 넘어짐입니다. 단순히 멍드는 수준이 아니라 골절, 수술, 치매 악화, 심한 경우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어 작은 사고처럼 보여도 생명을 바꾸는 큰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낙상이 얼마나 위험한지, 어디서 가장 자주 발생하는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넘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씩 알려드립니다. 낙상이 왜 위험한가요? 낙상은 단순히 넘어진다는 사고처럼 보이지만 시니어에게는 치명적입니다. 낙상으로 인한 주요 손상이 가는 부분은 첫째, 엉덩이 골절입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받아야 해요. 둘째, 척추압박 골절입니다. 평생 통증을 달고 살아요. 셋째, 뇌출혈입니다. 의식 저하되죠. 마지막으로 손목 골절입니다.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어요. 특히 65세 이상 노인의 10명 중 3명은 1년 안에 한 번 이상 낙상을 경험합니다. 그중 절반 가까이는 입원 또는 수술이 필요한 상태로 이어집니다. 낙상이 자주 발생하는 장소. 먼저 집 안 낙상 위험 장소입니다. 욕실, 침실, 거실, 주방, 계단. 다음은 집 밖 낙상 위험 장소입니다. 비 오는 날의 인도, 지하철 계단, 버스 승하차, 눈길, 빙판, 공원 내 모래길. 낙상 예방법. 집 안 환경 개선하세요. 욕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계단 및 복도에 LED 센서 등 설치, 카펫, 매트는 가장자리를 테이프로 고정, 슬리퍼는 미끄럼 방지 기능 있는 것 사용, 전선, 케이블은 벽면 정리. 일상생활에서 다음을 주의하세요. 끌리는 옷, 긴 소매 피하기, 신발은 발목을 지지하는 편안한 운동화, 지팡이나 워커 사용 시 고무 패드 상태 점검, 욕실에는 손잡이 설치 권장, 정기적인 시력 검사, 어지럼증, 혈압약 복용 시 주의, 비타민 D와 칼슘 섭취로 뼈 건강 유지. 넘어졌을 때 대처법. 넘어졌을 때는 먼저 패닉 상태를 피하고 침착해야 합니다. 1단계 움직이지 말고 통증 확인. 골절 의심되면 절대 일어나지 말고 구조 요청. 2단계 휴대폰으로 119 또는 가족에게 연락.
손이 닿는 곳에 휴대폰을 두는 습관 필요. 3단계 머리, 허리 다쳤다면 그대로 기다리기. 이때 몸을 억지로 돌리면 더 큰 손상 유발. 4단계 스스로 일어날 수 있다면 엎드린 자세 무릎 꿇기, 한쪽 무릎 세우기, 가구 지지하며 일어나기. 5단계 이후 반드시 병원 방문. 별일 없는 것 같아도 내부 출혈이나 미세 골절 확인 필요. 낙상 예방을 위한 운동. 가볍지만 꾸준한 운동이 낙상 예방의 핵심입니다. 발목 돌리기, 의자 잡고 종아리 들기, 벽 짚고 무릎 들어 올리기, 균형 잡기 훈련, 실내 걷기 운동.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낙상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 낙상은 순간이지만 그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대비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사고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집안 환경 정비, 낙상 예방 습관, 넘어졌을 때 대처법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관심이 사랑하는 가족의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